대한민국에서 가장 센 사나이들의 만남, 강철부대 명장면 1탄 지금 시작합니다. 각 부대원들의 첫 만남, 이때 긴장감이 굉장했었죠. 707의 무게감은 이 순간이 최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TV에서 많이 본 사람들인데.
박군의 인성이 드러나는 장면이죠.
단결 185입니다. 박수 치면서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 순간 UDT의 위압감은 말로 설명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멋있었습니다.
와, 진짜 잘생기셨다.
아니, 연예인이 있으니까 이상하다, 야.
제일 약해 보이시는 분은 예.
부드러워 보여서.
너무 부드러워 보이고 예, 너무 귀여우신. 강준 씨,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예, 사과드릴게요. 야, 스태프들이 이겼어요 지금. 세균 육준서.
너무 거침없으시다.
정태규 화이팅! 야, 그대로 밀어붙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심 194일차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을 달린 남자 정재민입니다.